안녕하세요, 무끝입니다. 인벤창이 좀 지저분하죠? 바로 부캐셋 때문인데요. 직장인 필수 부캐셋 혼자 쓰기 아까워서 여러분들과 함께 하려고 가져와 봤습니다. 시작 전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무과금으로 게임을 즐기고 싶다면 무끝을 검색해보세요. 다양한 게임 무과금 플레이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사실 천장이 높은 오딘이지만 숙제만 꾸준히 열심히 하면 시간이 좀 많이 걸릴 뿐 가능한 영역이기는 합니다. 따라서 숙제가 참 중요할 텐데요. 오린이 분들을 위한 숙제 영상도 별도 제작 중이나 숙제를 간단히 살펴보면 기본적으로 주 3회 들어갈 수 있는 파티 던전 외에도 성체, 공허의 유적, 난쟁이 비밀통로, 지하 감옥 등이 있죠. 그 중에 공허의 유적은 골드 수급을 담당해서 유물 성장과 밀접하고, 난쟁이 비밀통로는 다이아 파밍, 스펙업과 밀접합니다. 나머지야 시간이 지하 감옥은 8시간, 성체는 PK만 안 당하면 무제한이니 그냥 넣어놓고 딴 거 하면 되는데, 요 두 녀석 제한 시간이 1시간이라서 시간 터울이 좀 짧은 편입니다. 당연히 첫 캐릭 보내는 거야 클릭 두 번이니 전혀 문제없이 잘 보내줬는데, 다음 캐릭 그냥 맨몸으로 보낼 순 없어서 본 캐릭 장비를 빼서 창고에 넣고 빼주는 작업을 해야 하는데, 창고에 넣다가 전화라도 왔다. 손가락은 바빠지고 넣는데 뭔가 짜증이 나고 부랴부랴 다음 캐릭 들어갔는데 띠바 로딩은 왜 이렇게 또 길고, 그러다가 결국 장비를 채우는 건 커녕 던전에도 못 보내주고, 우리 불쌍한 버붕이는 그렇게 덩그러니 서서 2시간 동안 창고와 문지기로 전락해버리는 사태가 발생했으니,
아직 한 발 남았다.
그리고 정신 차려서 이제라도 보내줘야지 하고 캐선창을 눌러보지만 장비가 어디 캐릭에 들어갔는지를 찾고 또 찾아도 한두 부위 안 빼고 넣어서 특히 고급 투구 다른 캐릭에 짱 박혀있고, 그렇게 짜증스럽게 찾고 있을 때 또 전화 한 통이 오면 아, 안해 하고서 숙제를 포기한 분이 비단 저뿐만은 아닐 것 같습니다. 따라서 이런 장비를 넣었다 뺐다 하는 것을 최대한 하지 않고 원터치, 투터치만으로 숙제를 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부캐셋이고, 오딘 메커니즘을 오히려 역이용한 발상이 되겠습니다. 오딘 시스템을 역이용한 발상, 첫 번째 수집 의존도인데요. 일정 수집 이상 넘어가게 되면 장비에서 증가되는 수준보다 훨씬 많은 증가폭을 가져오게 돼서, 물론 장비도 당연히 중요하지만 적당한 장비를 착용해도 일정 수준의 딜을 가져올 수 있고, 두 번째는 명중 수치의 특징인데 딱 투력, 딱 던전, 딱 보스면 굉장히 필요하고 유용한 수치지만 자기 투력보다 낮은 수준의 던전을 가면 무쓸모 수치가 돼버리는 명중만의 특별한 역할 덕분에 딱히 고강화 투구나 고강화 문장, 고강화 목걸이, 고강화 호각 등을 사용할 필요가 없어지게 됩니다. 가격적인 부담이 줄죠. 따라서 부캐셋의 특징은 물론 본장비 수준으로 해주면 당연히 좋겠지만 한정된 다이아 안에서 1번 굉장히 저렴해야 하고, 2번 그냥저냥 성능을 내면서 3번 가급적이면 로스가 없어야 한다.
로 특징이 지어지겠습니다. 하나 더 추가해주자면 4번 명중 수치는 포기하고 공격력과 공격속도에 최대한 집중한 세트를 해줄 것이 돼 근접 캐릭은 이동속도도 같이 고려하겠다 입니다. 왜냐하면 근접 캐릭은 아무래도 많이 뛰어다니거든요. 자, 그럼 부캐셋의 구성을 살펴봐야겠죠. 물론 여건이 좋아서 더 좋은 템 해주면 효과는 더 좋지만 일단 가성비, 로스 없는 세팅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무기는 발키리 무기 또는 설원 무기로 되고 보통 6에서 7강을 사용하게 됩니다. 이는 보통 모든 직업군 6에서 7강 무기가 수집템으로 로스는 없고 적당한 딜로서는 최적의 요건을 갖추고 있습니다. 무기는 비용이 타 장비에 비해 저렴하진 않지만 꾸준한 마을 의뢰와 월드보스로 제작이 충분히 가능하며 미리 컬렉템을 준비한다고 생각하고 마련하면 어렵지 않게 가능하겠습니다. 다음은 투구인데 대표적으로는 장인의 투구가 되겠고 구강 컬렉이 있습니다. 지하 감옥만 꾸준히 돌아주고 광석은 1000개 구매도 어렵지 않아 아주 작은 재료들로 적당하게 제작할 수 있으며 물론 명중 수치가 크게 중요하진 않은 던전들이므로 고강을 해줄 필요는 없고 저는 그냥 보기 좋으라고 7강으로 보통 해줍니다. 다만 지금 보고 계신 투구는 무스뿔 투구인데 장인의 투구랑 같이 강화하다가 우연히 떴고 7강 컬렉이 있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진행했으며 이렇게 추후 컬렉을 박아줄 수 있는 템을 적당하게 만들어서 착용시켜주면 된다가 핵심이겠습니다. 다음 갑옷으로는 대표적으로는 발키리의 전투 갑옷 5강, 6강 컬렉템에 있으며 컬렉템을 예외로 하더라도 모든 데미지가 붙어있어 앞서 언급한 공격력, 공격 속도에 중점을 둔 세트에 가장 적합하다고 할 수 있으면서 제작 비용이 싼 편입니다. 또 완제도 경매장에 그렇게 부담되는 가격이 아니라서 강화시키고 분해시켜 트렌달 파편으로 바꿔도 되고 로스 없는 저렴한 세트 되겠습니다. 대체재로는 값싼 북풍의 갑옷, 겨우살이 갑옷 정도 있는데 강화 북풍의 갑옷은 쓸모가 없으니 겨우살이 갑옷에 한 표 드리겠네요. 다음은 장갑입니다. 공격력, 공격속도가 중요하다 했는데 혹한의 장갑이 팔방미인인 게 MP도 있고 공속도 있어 아주 적절한 세트인데다가 5강, 6강, 8강 컬렉 등 다양한 컬렉에 활용돼서 로스가 없습니다. 대체제는 푸른 서슬 장갑인데요. 열사풍 무기 제작 등 미지의 결정이 들어가는 게 흠이긴 하지만 또 6강이 다양한 컬렉템에 활용되기 때문에 만들기는 해야 하는데 적당히 만들어 놓고 5강 쓰다가 나중에 이벤트 이발디 강화석이 많이 모이면 6강으로 강화해서 쓰는 등 수집받기 전까지 활용하면 유용한 부캐셋이 되겠습니다. 또 아시는 것처럼 장갑은 6강부터 공격 속도를 올려주기 때문에 물론 그것 때문에 고강화를 해줄 필요는 없지만 6강 컬렉도 박을 겸 6강으로 업그레이드 해주면 좀 더 부캐셋의 활용도가 높아지겠습니다. 다음은 신발입니다. 대표적인 것은 검은 모래 신발이며 사실 값싼 희귀템 겨우살이 신발로 대체해도 상관은 없겠습니다. 다만 검은 모래 신발이 제작값이 싸며 마법 계열인 소서리스, 프리스트에게는 마법 명중 9강 컬렉이 되겠고, 타클래스라고 하더라도 재사용 대기시간 감소와 강화 수치당 이동속도가 붙어 7강 정도 차고 다니면 방어력도 적당히 챙기고 가성비가 좋겠습니다. 다음 망토입니다. 망토는 원체 제작값이 저렴해서 뭘 차도 상관없는데 근접이면 용맹, 원거리면 알브의 망토를 추천드리고 마법 계열은 초급 마법사의 망토를 추천드립니다. 국민망토 요르문간도 망토도 대상이지만 명중 플러스 2인데 반해 데미지의 100% 연관이라고는 어려운 치확을 올려줘서 오히려 부캐셋에서는 다음 세팅 고려 대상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악세인데 뭐야 또 하나씩 설명이야? 하실까봐 빠르게 뭉쳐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우선 유일장신구인데 아까도 강조했지만 공격력 공격속도가 중요하다고 했기에 오히려 문장 호각의 강화 수치보다 완장의 강화 수치가 좀 더 중요한 것이 완장 강화 수치에 공격속도가 붙기 때문이며, 그 다음은 펜던트가 일반 데미지, 브로치가 스킬 데미지로 우선순위를 갖겠는데 전부 강화당 증발될 수 있으므로 본캐릭이 어느정도 여유 있는 상태에서 진행하길 바라고, 그전에는 유일장신구만 옮겨주거나 그것도 사실 쉽지 않으므로 그냥 1강 매너강만 해주고 다니셔도 무방하겠습니다. 사실 원래 기본 옵션인 공격력만으로도 충분하기 때문에 그렇고 강화는 아주 나중 일이니 참고하시고, 다음은 일반 악세 목걸이부터 빠르게 살펴보면 근거리는 신속의 목걸이, 대표적인 이속템, 푸른 서슬의 목걸이 등인데 신속의 목걸이가 제작 비용이 아주 저렴해서 그냥 제작하고 적당히 2강 쓰면 무난합니다. 원거리는 덜 뛰어다녀서 아스크의 전투 목걸이 또는 무습불 목걸이 사용하시면 됩니다. 귀걸이는 10다이아, 초가성비 아이템 무습불 귀걸이에 대충 기본 1강 해주면 되고, 팔찌는 01 평원의 팔찌 제작이나 공격력이 충분하면 구리팔찌 10다이아, 공속 2%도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공격력 또는 공격속도에 집중합니다. 반지는 나중에 01 세공을 노리기 위해서 겨울의 반지를 저렴하게 만들어 줬는데 대체제로는 평원의 반지 제작이 있고 강화 수치당 공격력을 올려줘 어설픈 2강보다는 값싼 3강을 추천드립니다. 벨트는 사실 아무거나인데 MP 회복, 추후 세공 가능성 등을 위해 북풍의 벨트를 일반적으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본캐하기도 빠듯한 세공석이지만 간간히 돌려주거나 01 세공 붙은 것을 값싸게 사주면 더 탄탄한 부캐셋이 될 수 있습니다. 다만 조건이 좀 있는데 기본적으로는 전설 아바타 이상을 추천드리는 게 공격속도와 공격력, 명중, 방어력 등 주요 수치를 올려주기 때문이며, 수집, 특히 공명 수집이 어느정도 잘 박혀있어야 성능 발휘가 된다. 대표적인 세트로는 7마력 세트와 송곳니단 세트, 또 부족한 방어력을 메워줄 거인 세트 정도가 수집으로 박혀있으면 좋습니다. 쉽게 말해 몸뚱이로 딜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은 끝으로 부캐셋 활용처입니다. 가성비 부캐셋이라고 멋지게 불러도 어쨌건 다운그레이드이기 때문에 딱투력보다는 한 단계 낮은 던전으로 추천드립니다. 난쟁이 3단계야 이발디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간다더라도 4단계가 열려도 3단계로 가는 이해되시죠? 조금 덜 벌더라도 꾸준히 숙제를 하면서 유지력을 올리는 방법입니다. 또한 두 번째 팁, 슬롯창에 순간이동 주문서를 걸어줍니다. 던전 입장과 동시에 날려보내서 빠르게 사냥을 시켜줄 겁니다. 자, 이렇게 세팅하고 나서 다음 캐릭 던전 보내줄 때의 속도 차이를 한번 볼까요? 한 단계 낮은 던전 보내주고 입장과 동시에 오토 눌러주고 순간이동 주문서 눌러주고 끝. 좀 더 컨트롤 가능하면 사람 없는 데까지 배치시켜주면 딱 좋고, 아니면 이 정도 보내줘도 숙제 알아서 잘해옵니다. 다른 캐릭 입장, 던전 입장, 사냥까지 30초. 직장인 필수죠. 공허돌아 유물하고 난쟁이돌아 스펙업하고 일 열심히 하고 직장인 필수 부캐셋 어떠신가요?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은 오린이를 위한 숙제 모음 영상 업로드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무끝이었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을 해놓으시면 최신화된 육성 영상을 한눈에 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쉽게 플레이할 수 있도록 길잡이가 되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무끝이었습니다.